저희 건강원의 맥반석 항아리 저온중탕은 좋은 원재료와 1등급의 약재만을 사용하여 야채 과일은 12시간, 보약은 20시간을 정성을 다해 달이며 저온 농축 90분, 살균은 30분을 하여 압축 진공 포장을 진행 후 파우치를 시켜서 박스 포장을 진행합니다.
주문하신 주 재료들을 꼼꼼하게 확인하여 준비합니다.
전시상품 또는 온라인 쇼핑몰의 가격과 상품의 설명은 경동건강원의 홈페이지의 메뉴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주 재료들을 정성껏 손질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경동건강원은 3대가 45년간 보약을 다려왔습니다. 이 매장에서는 23년째 정성을 다해 항아리 중탕 전문점을 주인장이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준비한 주재료들을 깔끔하게 닦아줍니다.
저희 매장의 냉장 전시상품은 한 봉씩 개별 판매 또는 박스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추가 주문하신 국내산 식용 약재를 준비합니다.
저희 경동건강원은 3대째 보약을 45년간 다려왔습니다. 이 자리에서 23년 동안 진심을 다해 고객님의 보약을 다려왔습니다. 언제나 고객님께 정성을 다하는 한결같은 주인장이 되겠습니다.
준비한 추가 약재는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저희 경동건강원의 냉장 전시상품 건강즙은 국내산 최고의 원재료만을 사용하며 언제나 고객님의 건강을 생각하여 정성과 진심을 다해서 만듭니다.
손질한 추가 약재들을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유튜브에서 경동건강원을 검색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시면 주인장이 영상 제작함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주문하신 주 재료들을 꼼꼼하게 확인하여 준비합니다.
매장의 전시상품 또는 온라인 상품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주인장에게 문의 또는 010-4565-9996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립니다.
깨끗하게 주 재료들을 정성껏 손질합니다.
고객님께서 저희 매장에 예약하여 보내주신 보약 재료 또는 원재료 부재료 등을 맥반석 원적외선 항아리 중탕기에서 주인장이 정성을 다해 다려드립니다.
준비한 주재료들을 깔끔하게 닦아줍니다.
궁금하신 상품이 있으시면 매장 안에 주인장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주문하신 국내산 식용 약재를 준비합니다.
상품에 궁금하신 점은 전화로 문의 주시거나 매장으로 방문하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010-4565-9996으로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준비한 추가 약재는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건강원 내의 모든 기구는 언제나 100도씨의 물로 가열 소독하여 청결을 유지하며 건강즙 가공의 모든 공정이 전통 방식 수작업으로 정성을 다해 만들어집니다.
손질한 추가 약재들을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구글 또는 네이버 검색에서 경동건강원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 주문하신 국내산 식용 약재를 준비합니다.
저희 건강원의 맥반석 항아리 저온중탕은 좋은 원재료와 1등급의 약재만을 사용하여 야채 과일은 12시간, 보약은 20시간을 정성을 다해 달이며 저온 농축 90분 살균 30분을 하여 압축 진공 포장을 진행 후 파우치를 시켜서 박스 포장을 진행합니다.
준비한 추가 약재는 깨끗한 물로 헹궈줍니다.
저희 건강원은 야채, 과일, 한약, 보약, 흑염소, 장어 등의 모든 식재료를 정성을 다해 맥반석 항아리에서 중탕하여 건강즙으로 주문 제조해 드립니다.
손질한 추가 약재들을 항아리에 넣어줍니다.
고객님께서 가지고 계신 한약재료와 원재료들은 전화로 예약 후 직접 가져오시거나 택배로 보내주시면 주인장이 정성을 다해 잘 다려서 고객님께로 다시 보내드립니다.
준비된 항아리에 적정량의 깨끗한 물을 부어 마무리합니다.
저희 경동건강원은 이 자리에서 23년 동안 고객님의 보약을 진심을 다해 다려왔습니다. 앞으로도 주인장은 정성을 다해 고객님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
항아리 뚜껑을 덮고 솥단지 뚜껑도 덮어줍니다.
매장 내에 전시되어 있는 홍삼과 홍삼 선물 세트는 20% 세일을 지금부터 12월까지 시즌 특별 판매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솥단지를 물기 없이 깔끔히 닦아 마무리합니다.
국내산 1등급 암컷 흑염소와 국산 24전 대보 탕진액, 국내 양식 식용달팽이와 국산 24전 보약의 진액, 뉴질랜드산 녹용 적삼고와 국산 24전 대보진액을 정성을 다해 준비했습니다. 우리 건강원의 주인장은 당일 싱싱한 물고기, 국내산 1등급 부재료들로 만든 진액 액기스만을 소개합니다. 당일 들어온 싱싱한 홍천 민물장어에 국산 들깨와 계란, 또는 국산 24전 대보, 민물장어뼈에 국산 24전 대보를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전시상품 또는 온라인 쇼핑몰의 가격과 상품 설명은 경동건강원의 홈페이지의 메뉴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본재료의 원액만을 드실 수 있게 저온 중탕을 합니다.
저희 건강원은 국내산 1등급 원재료와 국산 약재로만 진액 엑기스를 제조합니다.
20시간 항아리에서 중탕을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주인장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본 건강즙에 궁금하신 점은 010-4565-9996으로 문의주세요.
저희 건강원은 야채, 과일, 한약, 보약, 흑염소, 장어 등의 모든 식재료를 정성을 다해 맥반석 항아리에서 중탕하여 건강즙으로 주문 제조해 드립니다. 건강원 내의 모든 기구는 언제나 100도씨의 물로 가열 소독하여 청결을 유지하며 건강즙 가공의 모든 공정이 전통 방식 수작업으로 정성을 다해 만들어집니다. 상품에 궁금하신 점은 전화로 문의 주시거나 매장으로 방문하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010-4565-9996으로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